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크루드오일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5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화면에 파란 색깔 띠하고 빨간 색깔 띠가 보입니다. 이 띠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추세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단 추세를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다. 그럼 단순하게 상승 추세다 이렇게 보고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진입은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 색깔 선 아래쪽에서 이렇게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손절매는 30틱을 설정해줘요. 매수 가격이 이렇게 그렸을 때 71.66이다 했을 때 손절을 30틱을 설정한다고 했죠. 그럼 뒤에 66에서 30을 빼면 36이 되죠. 36 여기. 그러면은 매수 라인이 있고 손절매 라인이 있는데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단타 수익을 60틱 70만원 먼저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러면은 진입가가 66에서 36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게 돼요. 단타 수익 70만원, 단타 수익이 70만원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는 추세 수익을 가져갑니다. 추세 수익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빨간 띠 이렇게 아래로 쭉 따라가다가 떨어질 때 추세 수익을 확실하게 실현하면 됩니다. 그러면 진입가가 1.66에서 2.66을 넘어서 좀 더 갔죠. 한 150틱 정도 갔으니까 약 200만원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되고, 단타 수익 70만원과 추세 수익 200만원을 더하면 총 수익은 270만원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개발한 화면에 보이는 이 추세가 보이는 시스템 차트를 이용하게 되면 단타 수익과 추세 수익을 내는 게 수월해지죠. 내가 하루에 50만원 정도를 벌려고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270만원이면 적지 않은 수익이 되는데, 이렇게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고 들어간 다음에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들어가면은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버튼이 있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로그인하고 들어가게 되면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해서 뭐 1억 원 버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뭐 1억 3억 벌어가지고 올린 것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시면 한 달에 얼마를 벌었는지 뭐 수익 금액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제가 대회에서 1등, 2등, 3등 한 그런 대회 이력들도 이렇게 가끔 이렇게 올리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 키움증권 포함해가지고 제가 1등을 10번도 넘게 했는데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이렇게 5,000명 넘기도 합니다. 수익률로는 몇백 프로, 뭐 300% 이상 내야 되고 수익금 대회를 해도 몇 억은 벌어야지 입상권이 되는데 그런 수상 경력을 이렇게 좀 여러 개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수익금 이렇게 가끔 수익 낸 크게 올려놓고 있는데 뭐 한 달에 뭐 1억, 2억, 뭐 몇 억 번 걸 이렇게 올려서 놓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몇 억씩 벌어가지고 세금도 이렇게 낸 것들도 국세청 자료도 올려놓고 공부하는 데 도움될 수 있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쭉 아래로 내려가면 예전부터 수익을 내신 분들의 게시글들이 많이 있는데 1,000만 원 갖다가 1억을 넘게 벌고 이런 게시글도 보실 수가 있어요. 증권사 계좌로 해가지고 3달 만에 1억을 만든 거죠. 이게 지금 원금이 이게 1,000만 원인 분인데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순손익이 1억이면은 10배 수익을 낸 거잖아요. 상당히 많이 벌었죠. 그러면은 지금이 24년인데 지금 이게 15년도 자료니까 거의 10년 전부터 수익을 내왔다는 소리 아니에요. 보는 거죠. 이게 어떻게 1,000만 원짜리 계좌가 1억이 넘었는가. 처음에는 순손익이 이렇게 100만 원, 97만 원 정도 수익 낸 걸 볼 수가 있죠. 다음 날은 500만 원을 벌었고 좀 많이 벌었죠. 그 다음 날은 700만 원을 벌었고 좀 더 많이 벌었죠. 이런 식으로 하루 수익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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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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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쌓이다 보면은 1,000만 원짜리 계좌가 1억 원이 실제 넘을 수 있다는 거를 이렇게 실제 계좌로 인증을 해주신 거죠. 이분이 한 명이 아니고 여기에 지금 수도 끝도 없이 많아요. 뭐 몇 천 몇 억씩 버는 분들이 지금 몇 명인지 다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데 이렇게 수익 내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 게시글만 2만 개가 넘으니까요. 이렇게 내가 직접 다 보여드리기 너무 많으니까 궁금한 거 직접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소소하게 뭐 300, 500만 원 수익 내기 취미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좀 진지하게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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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서 월 5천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 직통 연락처로 간단 자기소개해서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싶고 공부를 하고 싶은지 그런 여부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공부하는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